와, 대박. 너무 이뻐. 웅장하다.
링 안에서 느낀 건
크고 넓고 모자 잘못 샀고 바람 불 때마다 머리가 신경 쓰이. 아,
에스컬레이터가 보여서 무작정 올라가 보니
되게 이쁘게 잘 만들어놨다. 좋다. 이렇게 크다고? 생각보다 더 크게 잘 해놨네. 아, 이쪽으로 바다로 연결되는구나. 여긴 나중에 가야겠다.
예약하는 곳이 꽤나 멀었다.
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You scanning. So you can choose.
아, 오케이. United States. 네, 그건 없네. Korea. Korea도 없네. 있는 게 없구만.
그러다 갑자기 풀린 일본관.
열두 시 반 지금 몇 시야? 이거 아니면 못 본다. 와, 이거 딱 한 타임 남았어. 미쳤다.
그런데 나는 너무 느렸고 자리는 그 사이 매진되었다.
아, 그 사이 쳤어. 아, 너무 아쉽다.
몇 번 하다 보면 자리가 나와도 수없이 시도하다가 일본관 예약에 성공했다.
나오면 끝나네. 어. 이렇게 한 번 하면 예약이 하나가 남네.
문제는 예약이 다섯 시라는 거였다.
예약 미리미리 하거나 취소하거나 그냥 해보자.
취소하지 말라고 stay를 외치고 싶다. 이때는 파빌리온 예약이 한 번에 하나만 가능하니까 다섯 시 일본관 예약을 잡아놓으면 다른 파빌리온을 못 본다고 생각했고 다섯 시가 너무 멀게 느껴졌었다. 그래서 다이나믹이라는 걸로 바꿨다.
아!